30년 전 첫사랑과 헤어진 후 나는 지금의 아내와 결혼해서 살고 오늘 30년 직장 생활을 마감한다. 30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잊지 못한 첫사랑의 추억이 머릿속을 헤집고 다닌다. 과연 지금 그녀는 어떻게 변했을까? 한번 만나보고 싶다. 오늘 이야기는 첫사랑에 실패한 김태수님의 사연입니다. 과연 첫사랑과는 다시 만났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회의실에 울려 퍼지는 박수 소리. 하지만 그 박수는 어쩐지 허공에 떠도는 것 같았다. 30년이라는 세월, 만 951을 회사에서 보낸 김태수 씨는 정장 차림으로 단상에 서 있었다. 부장님의 덕담, 동료들의 인사말, 그리고 정형화된 감사패 증정식. 모든 게 너무도 예측 가능했고 너무도 차갑게 느껴졌다. 태수 씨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입꼬리가 자꾸 내려갔다. 이게 정말 30년 인생의 마지막인가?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어떤 이는 부러워했고, 어떤 이는 안도했고, 어떤 이는 무관심했다. 태수 씨만 혼자 서 있는 것 같았다. 박수가 그치자 회의실은 급격히 조용해졌다. 사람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다. 태수 씨는 잠시 그 자리에 서 있다가 천천히 짐을 챙겼다. 책상 서랍에서 나온 건 낡은 사진 한 장과 펜 한 자루, 그리고 오래된 다이어리였다. 이게 전부였다. 30년의 흔적이 이것뿐이라니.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며 태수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1층 로비를 지나며 경비 아저씨가 손을 흔들어 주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목소리만큼은 진심이었다. 태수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회사 문을 나섰다. 거리는 여전히 분주했다. 사람들은 각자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고 태수 씨만 혼자 멈춰선 것 같았다. 집까지의 길이 유난히 멀게 느껴졌다. 지하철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태수 씨는 생각했다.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에 갈 이유도 없고 저녁에 퇴근할 기쁨도 없고 그냥 시간만 흘러갈 뿐이다. 하지만 집 앞에 도착하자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할아버지 하는 소리와 함께 두 손주가 달려왔다. 7살 지민이와 5살 도훈이었다. 할아버지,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지민이의 천진한 질문에 태수 씨는 비로소 진짜 미소를 지었다. 아이들의 따뜻한 포옹, 그리고 부엌에서 들려오는 며느리의 아버님 오셨어요? 하는 목소리. 이 순간 태수 씨는 깨달았다. 진짜 중요한 건 여기에 있었다는 걸. 할아버지, 우리랑 숨바꼭질해요.
도훈이가 태수 씨의 바지를 잡아당겼다. 태수 씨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들은 신이 나서 집안 곳곳에 숨기 시작했다. 태수 씨가 눈을 감고 숫자를 세는 동안 지민이는 방을 둘러보다가 평소에 눈에 띄지 않던 낡은 서랍을 발견했다. 호기심 많은 지민이는 조용히 서랍을 열어보았다. 먼지가 풀풀 날리는 서랍 속에는 오래된 사진들과 편지들, 그리고 가죽 표지에 작은 노트가 들어있었다. 지민이는 노트를 조심스럽게 꺼내 들었다. 표지에는 1978년의 기억이라고 쓰여 있었다. 도훈이도 슬금슬금 다가와서 함께 들여다보았다. 이게 뭐야, 누나? 도훈이가 속삭였다. 지민이가 노트를 펼치자 첫 페이지에는 젊은 할아버지의 사진이 붙어 있었다. 그 사진 속 할아버지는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다. 머리카락이 까맣고 눈빛이 반짝였고 뭔가 간절한 표정을 하고 있었다. 아이들은 더 궁금해져서 페이지를 넘겨보았다. 거기에는 할아버지의 손글씨로 빼곡히 쓰여진 글들이 있었다. 민영아, 나는 오늘도 너를 생각한다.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도, 집에서 밥을 먹으면서도, 잠들기 전에도 너 없는 하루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 지민이가 소리내어 읽자 도훈이의 눈이 동그래졌다. 할아버지가 이런 글을 썼다고요? 아이들은 계속 읽어나갔다. 사표를 쓸까 생각했다. 너와 함께할 수 있다면 이 모든 걸 포기해도 좋겠다. 하지만 나는 겁쟁이다. 내 앞에서만큼은 용기를 낼 수 없다. 글 속에는 눈물 자국 같은 얼룩도 있었다. 아이들은 숨을 죽이고 계속 읽었다. 그때 갑자기 야, 너희 뭐 하고 있냐? 태수 씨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이들은 깜짝 놀라 노트를 숨겼지만 이미 들켜버린 상황이었다. 태수 씨는 당황한 표정으로 다가와서 노트를 빼앗으려 했다. 할아버지, 이게 뭐예요? 민영이 누구예요? 지민이의 질문에 태수 씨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하지만 그 순간 태수 씨의 입가에 스친 미묘한 미소를 아이들은 놓치지 않았다. 뭔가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다. 태수 씨는 노트를 품에 안고 잠시 눈을 감았다. 아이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느껴졌지만 그 순간 그는 40여 년 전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1978년 26살의 김태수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신입사원이었다. 그 시절의 서울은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다. 먼지가 날리는 포장도로, 빨간 벽돌 건물들, 그리고 희망과 불안이 뒤섞인 청춘들로 가득했다. 태수는 매일 지하철을 타고 회사에 다녔다. 가방에는 도시락 하나와 몇 권의 책, 그리고 작은 꿈이 들어있었다. 언젠가는 멋진 사람이 되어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소박한 꿈이었다. 그런 그에게 민영이 나타났다. 회사 근처 카페에서 처음 만났을 때 민영은 하얀 원피스를 입고 창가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 햇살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비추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다. 태수는 그 순간부터 민영을 잊을 수 없었다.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고 놀랍게도 민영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해 주었다. 안녕하세요. 자주 이 카페에 오시나 봐요. 민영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부드러웠다. 그날부터 둘은 자주 만나기 시작했다. 퇴근 후 카페에서, 주말에는 한강공원에서, 때로는 시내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도 했다. 태수에게는 생전 처음 경험하는 감정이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하루 종일 그녀 생각만 했다. 민영 역시 태수를 좋아하는 듯했다. 그녀는 태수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때로는 장난스럽게 웃기도 했다. 하지만 태수에게는 고민이 있었다. 신입사원의 월급으로는 민영에게 변변한 것 하나 해줄 수 없었다. 데이트 비용도 항상 계산해가며 써야 했고 민영 앞에서는 항상 주눅이 들었다. 회사에서는 야근이 일상이었고 상사들의 핀잔도 견뎌야 했다. 그럴 때마다 태수는 생각했다. 이런 내가 민영에게 어울릴까? 민영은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는데. 하지만 민영은 그런 태수의 마음을 알아주는 듯했다. 태수 씨, 돈이 전부는 아니에요. 마음이 더 중요해요. 그녀의 말에 태수는 용기를 얻었다. 그리고 드디어 결심했다. 민영에게 정식으로 고백을 하고 함께 미래를 꿈꿔보자고. 1979년 봄, 태수는 마침내 결심을 굳혔다. 민영에게 제대로 된 고백을 하기로 한 것이다. 그날은 특별히 일찍 퇴근해서 한강공원으로 향했다. 민영은 벤치에 앉아 태수를 기다리고 있었다. 벚꽃이 흩날리는 그 길에서 태수는 민영의 손을 잡았다. 민영아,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함께하고 싶어. 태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민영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나도 태수 씨를 사랑해요. 정말로. 두 사람은 그날 밤을 같이 보내며 이야기를 나눴다. 미래에 대한 꿈, 서로에 대한 마음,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그런데 민영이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태수 씨, 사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부산으로 사업 확장을 하시기로 하셨어요. 저도 함께 가야 할 것 같아요. 태수는 깜짝 놀랐다. 언제부터 그런 계획이 있었어? 한 달 전부터요. 아버지 사업이 어려워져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계세요. 그런데 저는 태수 씨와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민영의 말에 태수의 마음이 복잡해졌다. 그때 민영이 또 말했다. 태수 씨도 함께 와 주실 수 있을까요?
부산에서 새로 시작해보는 거예요. 태수는 한참 생각했다. 그러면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 서울에서의 안정된 생활을 포기하고 부산에서 민영과 함께 새 출발을 해야 한다. 함께 작은 가게라도 해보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태수 씨는 머리도 좋고 성실하니까 뭘 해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민영의 제안에 태수는 고민에 빠졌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려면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불확실한 미래로 가야 한다. 하지만 민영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래서 태수는 결심했다. 사표를 내고 민영과 함께 부산으로 가겠다고. 사랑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다. 태수가 사표 의사를 밝히자 회사에서는 강하게 만류했다. 김 대리, 지금 그만두면 앞으로 어쩐다고. 요즘 같은 경기에 일자리가 어디 있다고. 특히 부산은 더 힘들어. 부장의 말이 맞았다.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지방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건 더욱 어려웠다. 무엇보다 태수의 가족들이 강하게 반대했다. 미친 거야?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여자 따라 부산까지 간다고? 정신이 나갔나? 아버지의 호통이 집안을 울렸다. 민영의 가족들도 부담스러워했다. 민영의 어머니가 민영에게 말했다. 내가 태수 씨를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직장도 없는 사람을 데려와서 어떻게 살려고? 차라리 부산에 가서 좋은 사람 새로 만나는 게 낫겠다. 압박은 점점 심해졌다. 태수와 민영은 몰래 만나야 했고 주변의 시선은 점점 차가워졌다. 특히 태수의 직장 동료들은 여자 때문에 인생 망치려고 하는 바보라며 수근거렸다. 태수는 고민에 빠졌다. 정말 사표를 내고 민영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현실에 타협할 것인가? 그런 태수를 보며 민영도 힘들어했다. 태수 씨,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 드린 건 아닌가요? 우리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민영의 말에 태수는 더욱 혼란스러웠다. 결국 둘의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다. 만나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대화도 예전만큼 편하지 않았다. 태수는 결국 사표를 내지 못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둘 사이를 갈라놓았다. 마지막 만남에서 민영이 말했다. 태수 씨, 우리 이러면 모두 힘들어요. 저는 이번 주 안으로 부산에 가야 해요. 잠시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태수는 대답할 수 없었다. 사랑한다고 말했으면서 정작 결정적인 순간에 용기를 내지 못한 자신이 부끄러웠다. 민영은 그렇게 태수의 곁을 떠났다. 태수는 그날 밤 혼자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노트에 썼다. 민영을 따라가려면 모든 걸 버려야 했다. 하지만 나는 겁쟁이였다. 사표를 쓸 용기도 없으면서 사랑을 말할 자격이 있었을까. 할아버지, 지민이의 목소리가 태수 씨를 현실로 불러왔다.
아이들은 여전히 궁금한 표정으로 태수 씨를 바라보고 있었다. 태수 씨는 깊은 한숨을 쉬며 노트를 내려다보았다. 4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생생한 기억이었다. 할아버지, 그 민영이 누구예요? 왜 그렇게 슬픈 글을 썼어요? 도훈이가 순수한 눈빛으로 물었다. 태수 씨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아이들에게는 너무 복잡한 이야기일까? 하지만 지민이가 또 물었다. 할아버지, 왜 그 사람 놓쳤어요? 정말 사랑했으면 붙잡을 수 있었잖아요. 그 순간 태수 씨는 깨달았다. 아이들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아픈 기억이 아니라 인생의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태수 씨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지민아, 도훈아, 할아버지가 너희 나이일 때는 지금보다 모든 게 어려웠단다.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었어. 아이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들었다. 그때 할아버지는 겁이 많았어. 민영이라는 분을 정말 사랑했지만 함께하려면 포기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 지민이가 고개를 갸웃했다. 그럼 왜 포기했어요? 진짜 사랑이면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드라마에서는 그렇던데. 태수 씨는 미소를 지었다. 아이들의 순수함이 부러웠다. 맞아, 지민아. 하지만 그때 할아버지는 그런 용기가 없었어. 그래서 민영이를 보내줘야 했지. 도훈이가 갑자기 울상을 지었다. 그럼 할아버지는 지금도 슬픈 거예요? 태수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아니야, 도훈아. 할아버지는 지금 행복해. 왜냐하면 너희 할머니를 만났고, 너희 아빠를 낳았고, 그래서 너희들을 만날 수 있었거든. 아이들의 표정이 밝아졌다. 그럼 민영이 아줌마 때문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지민이의 질문에 태수 씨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어떻게 보면 그런 거지. 사람은 때로는 잃어야 알게 되는 게 있단다. 할아버지는 민영이를 놓쳤지만 그 덕분에 정말 소중한 것들을 알게 됐어. 태수 씨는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인생은 참 신기한 거야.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것 때문에 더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해. 지민이가 갑자기 환하게 웃었다. 할아버지, 그럼 우리가 할아버지의 선물이네요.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을 보며 태수 씨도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런데 도훈이가 갑자기 노트를 가리키며 말했다. 할아버지, 여기 또 뭔가 있어요. 태수 씨가 보니 노트 마지막 페이지에 아직 읽지 않은 글이 있었다. 그 글은 다른 것들과 달리 최근에 쓴 것 같았다. 지민이가 조심스럽게 읽기 시작했다. 2024년 정년을 앞두고 나는 오늘도 민영이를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는 아픈 마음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으로. 태수 씨는 깜짝 놀랐다. 언제 자신이 이런 글을 썼을까? 아, 그러고 보니 작년에 이 노트를 다시 꺼내본 적이 있었다. 그때 마지막 페이지에 뭔가를 적었던 것 같았다. 지민이가 계속 읽었다. 민영아, 내가 떠나간 후 나는 한참 방황했다. 하지만 6개월 후 현숙이를 만났다. 현숙이는 너와는 다른 매력의 여자였다. 조용하고 차분했고 나의 모든 걸 받아주었다. 우리는 결혼했고 태연이를 낳았다. 아이들이 아빠 이름이 나오자 더욱 집중해서 들었다. 태연이는 정말 착한 아이로 자랐다. 그리고 지민이와 도훈이라는 천사 같은 손주를 주었다. 민영아, 내가 있었기에 내가 지금의 가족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다. 태수 씨는 이제 기억이 났다. 그날 밤 혼자 앉아서 이런 글을 썼었다. 아이들이 더 읽어달라고 조르자 태수 씨가 직접 읽었다. 처음 사랑은 실패했지만 그 실패가 나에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보내주는 것도 포함한다는 걸. 그리고 때로는 포기가 더 큰 용기라는 것도. 지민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다. 할아버지, 그럼 민영이 아줌마는 할아버지를 도와준 거네요? 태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맞아. 민영이는 할아버지에게 사랑을 가르쳐준 선생님이었어. 그리고 너희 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진짜 행복이 뭔지 가르쳐준 사람이고. 도훈이가 갑자기 손뼉을 쳤다. 와, 그럼 할아버지는 두 번 사랑한 거네요. 태수 씨는 웃으며 대답했다. 맞아. 그리고 지금은 세 번째 사랑을 하고 있어. 너희들을 사랑하는 거지. 아이들이 할아버지 하며 달려와서 안겼다. 그 순간 태수 씨는 깨달았다. 인생의 모든 선택이 결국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는 걸. 민영을 놓친 것도, 현숙이를 만난 것도, 태연이를 키운 것도 모든 것이 지금 이 행복한 순간을 만들기 위한 퍼즐 조각이었던 것이다. 아이들과 한참 안고 있던 태수 씨에게 지민이가 갑자기 물었다. 할아버지, 그럼 이제 할아버지도 새로운 꿈 꿀 수 있죠? 태수 씨는 고개를 갸웃했다. 새로운 꿈. 네. 할아버지는 이제 회사도 그만두셨잖아요. 그럼 새로운 일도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지민이의 말에 도훈이도 신이 나서 끼어들었다. 맞아요, 할아버지. 우리랑 같이 뭔가 해요. 태수 씨는 아이들의 순수한 제안에 마음이 뭉클했다. 정말 그럴 수도 있구나. 이제 30년 직장 생활을 끝냈으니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구나. 너희들과 뭘 하고 싶은데. 할아버지는 노래 잘해요?
지민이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태수 씨는 당황했다. 노래? 왜 갑자기? 할아버지, 우리 학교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초청 행사가 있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노래 불러주시면 안 돼요? 도훈이까지 가세했다. 맞아요. 우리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요. 우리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다고. 태수 씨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언제부터였을까? 이렇게 누군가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고 느낀 게. 회사에서는 그저 톱니바퀴 중 하나였지만 손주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할아버지였다. 그래, 좋아. 할아버지가 노래 연습을 해볼게. 아이들이 환호성을 질렀다. 와, 진짜요? 약속이에요. 지민이가 새끼손가락을 내밀었다. 태수 씨도 새끼손가락을 걸며 약속했다. 그날 밤 태수 씨는 혼자 앉아서 생각했다. 정년 퇴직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겠구나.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일들, 그리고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렸다. 마치 젊은 시절 민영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다음 날부터 태수 씨는 노래 연습을 시작했다. 오랫동안 부르지 않았던 노래였지만 금세 감이 왔다. 아이들도 매일 와서 함께 연습했다. 할아버지, 이 부분은 이렇게 해보세요. 지민이가 지휘자처럼 손을 흔들며 조언했다. 도훈이는 박수를 치며 리듬을 맞춰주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음악 시간이었다. 며느리도 아버님, 목소리가 정말 좋으시네요 라며 칭찬해 주었다. 태수 씨는 오랜만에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30년 동안 잊고 있었던 자신의 모습을 되찾는 것 같았다. 학교 초청 행사 날이 다가왔다. 태수 씨는 정성껏 차려입고 손주들과 함께 학교에 갔다. 강당에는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아이들이 모여 있었다. 태수 씨는 살짝 긴장됐지만 아이들의 응원에 용기를 냈다. 할아버지 화이팅! 지민이와 도훈이가 손을 꼭 잡아주었다. 드디어 태수 씨의 차례가 왔다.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 선 순간 30년 전 민영 앞에서 떨던 그때가 생각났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사랑하는 손주들이 지켜보고 있었고 그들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태수 씨는 노래를 시작했다. 옛날 가요였지만 마음을 담아 불렀다. 관객들이 조용히 들어주었고 아이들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았다. 노래가 끝나자 큰 박수가 터져나왔다. 지민이와 도훈이가 뛰어와서 안겼다. 할아버지 최고. 우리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잘해요. 그 순간 태수 씨는 눈물이 났다. 행복해서 나는 눈물이었다. 집에 돌아와서 태수 씨는 다시 그 노트를 꺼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새로운 글을 썼다. 2025년. 오늘 나는 깨달았다. 사표를 내지 않았던 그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민영을 놓쳤던 것도, 현숙이를 만난 것도, 30년을 회사에 다닌 것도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펜을 잠시 멈추고 생각한 후 다시 썼다. 사표를 내지 않았지만 내 인생의 모든 페이지는 사랑으로 채워졌다. 첫사랑 민영, 아내 현숙, 아들 태연, 그리고 지금의 지민이와 도훈이. 모든 것이 사랑이었다. 창밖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태수 씨는 노트를 덮으며 미소 지었다. 인생은 참 이상한 거구나. 놓친 것 때문에 얻은 것이 더 큰 법이구나. 그날 밤 태수 씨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다. 꿈속에서 민영이 나타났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태수 씨, 잘 살고 계시네요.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태수 씨는 꿈속에서 대답했다. 고마워, 민영아. 내 덕분에 나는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았어. 아침에 일어난 태수 씨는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쉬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끝내 붙잡지 못한 사랑도 결국은 자신을 여기까지 데려온 소중한 인연이었다는 걸 알았으니까. 손주들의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하는 소리에 태수 씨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응, 할아버지 왔다. 인생 2막이 시작된 것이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첫사랑에 대한 추억은 누구가 가지고 있지만 그것은 추억으로 잘 간직하고 현실에 더 충실하면 좋겠지요? 지나간 세월을 추억하며 오늘도 행복하세요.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